안녕하세요. 웨딩앤의 강혜민 플래너입니다. 결혼 준비의 시작은 웨딩홀 알아보기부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웨딩홀을 두 분이서 직접 알아보기가 막막하고 두려우셨죠? 오늘 제가 그 막막함과 두려움을 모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딱 네 가지만 신경 쓰시면 되세요. 식대, 지역, 홀 분위기, 식사입니다. 식대 기준을 얼마로 잡으면 좋을까요? 라고 제게 가장 많이 물어보세요. 일단 1인당 식대를 5만 원으로 기준 잡으시길 가장 많이 추천드리고 있어요. 예전에는 5만 원 이하인 결혼식을 선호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속된 말로 어른분들께서 그래도 남는 결혼식을 하는 게 좋지 않냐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5만 원 이하인 예식인 경우에는 뷔페나 한정식 식사를 하는 곳이 많고요. 5만 원 이상의 예식의 경우에는 동시 예식으로 진행하는 코스 요리 진행이 많은 편입니다. 여기서 잠깐! 동시 예식은 호텔 예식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식을 보시면서 식사가 동시에 이뤄지는 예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웨딩홀 식사 타입은 양가 어른분들께서 선호하시는 음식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여쭤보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역을 기준으로 잡으실 때는 보통 양가의 중간 지점으로 예식 지역을 잡는 경우가 많은데요. 특히 버스를 대절해서 올라오는 하객이 많은 경우에는요, 서초 IC나 양재 IC를 통해서 서울로 진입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강남권 웨딩홀에서 진행하시면 좋다는 점도 참고하시고요. 수서 SRT가 뚫리면서 특히나 강남권 웨딩홀에 대한 선호도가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홀 분위기의 경우에는 크게 세 가지 컨셉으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컨벤션형, 채플형, 하우스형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컨벤션형 같은 경우에는 호텔처럼 전체적으로 어두운 조명과 높은 층고, 그리고 긴 버진로드로 신부님이 주목받는 스타일을 말해요. 채플형 같은 경우에는 교회나 성당 같은 스타일인데 깔끔하고 클래식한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 버진로드가 없기 때문에 버진로드의 로망이 있는 분들이나 종교가 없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채플형을 선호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하우스형은 분위기가 야외나 저택에서 예식하는 것 같은 느낌이나 자연 친화적인 컨셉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세요. 여행처럼 웨딩홀에도 성수기와 비수기가 존재해요. 아무래도 날씨가 좋은 계절인 3월에서 6월, 그리고 9월에서 12월은 성수기 시즌으로 보고요.
1월에서 2월 그리고 7월에서 8월 날씨가 안 좋은 계절 같은 경우에는 비수기 시즌으로 보고 있어요. 비수기에는 성수기보다 할인율이 엄청 높기 때문에 요즘에는 비수기에 합리적으로 식을 진행하시는 분들이 많아지셨답니다. 비수기에 식사는 동일한데 예식 진행이 많이 없기 때문에 할인을 통해서 고객하려고 하는 거라서 할인 때문에 식사 퀄리티가 많이 떨어지는 건 아닌가 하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웨딩 플래너들은 비수기에 결혼을 많이 한답니다. 그리고 같은 날짜라도 시간에 따라 식사 금액이 많이 달라져요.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토요일 점심 같은 경우에는 할인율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정상가 그대로 진행하는 경우가 많고요. 토요일 저녁이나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할인율이 많이 높아진답니다. 마지막으로 결혼 날짜가 3개월 정도 남았을 때 급하게 예식장을 예약하는 경우에는 할인율이 높아져요. 임박 할인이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는데요. 다만 좋은 날짜와 좋은 시간은 거의 없다고 보셔야 하겠죠? 제가 준비한 내용 어떠셨나요? 결혼에 가장 많은 비용이 들어가는 품목 중 하나인 웨딩홀, 이제 가성비 있게 내가 원하는 대로 예약하세요. 오늘은 여기까지!